사유는 작성을 안 해, 생기부에서. 근데 이제 선생님이 이렇게 작성을 하라고 한 이유는 음, 진로활동 특기사항을 적을 때 이제 선생님이 이걸 다 적어줘야 되거든. 용문쌤이 적어주시는 게 아니라. 근데 이거 이제 보면은 조금 더 어, 큰 그림을 보면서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쓰라고 한 거야. 근데 실제 생기부에는 작성은 안 되지만 이제 선생님은 쓰라고 했어. 어, 그리고 진로활동 특기사항은 이제 제일 중요한 컨셉은 실제 활동 내용을 쓰고 자신이 맡은 역할, 그 다음에 배운 점 및 느낀 점을 중심으로 구체적으로 서술하기. 이제 이게 중요한데, 어, 대학에서 음, 뭐 예를 들어서 아주 잘 쓴 자료긴 한데 옆에 친구랑 내용이 똑같다라고 하면 검색으로 다 걸려. 컨트롤 C, 컨트롤 V 한 거는 다 걸리기 때문에 어, 요즘 생기부의 키워드는 뭐냐면 개별화야. 자기 뭐 어떻게 썼든 자기만의 내용이 들어가 있어야 이제 그게 플러스가 되거든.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제 꼭 이렇게 쓰는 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 진로사항 특기사항에는 어떤 내용들이 들어가야 되나 쭉 썼으니까 반드시 쭉 읽어보도록 하고, 그 다음에 선생님이 이제 이런 것들을 다 만드느라고 일일이 이제 시간이 되게 많이 걸린 거야. 자, 진로활동은 이제 일단 쭉 보면 원래는 이제 칸에 다 비워놓고 이제 너희가 쓰고 싶은 걸 다 쓰라고 하는데, 어, 우리가 이제 일 년 동안 한 진로활동 중에 가장 의미 있었던 진로활동 두 가지가 청년몰하고 그 다음에 이제 허클베리 핀이잖아. 사실 이거 두 개만 잘 써도 어, 진로활동을 싹 채울 수 있어. 음, 다른 학교 학생들은 뭐 의미 없는 뭐 엠비티아이 검사네, 뭐 이렇게 이제 뭐 직업 뭐 이제 체험이니 뭐 이런 걸로 이제 다 갖다가 넣어버리는데, 어, 우리 이제 학교, 특히 우리 학년에서는 굉장히 특색 있는 활동을, 이제 진로 활동을 했기 때문에 어, 특히 이 두 개, 청년몰이랑 허클베리핀 이것만 잘 써도 선생님이 봤을 때는 굉장히 어, 큰 이렇게 이점이 있을 거야. 그러니까 이걸 잘 쓸 수 있도록 하고, 안내사항은 여기 있지. 어, 이거는 이렇게 이제 읽어보고 이렇게 지우고 자기 내용을 이렇게 쓰면 돼. 자기 내용을 쓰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어, 거의 다 이런 식이야. 그래서 이걸 잘 읽어볼 수 있도록 해. 그래서 우리 학년만의 고유 활동이지. 활동 전, 실제 활동, 활동 후 이렇게. 그 다음에 중요한 건 또 이제 개인별 역할은 내가 무엇을 했나, 팀에는 무엇을 어떤 어떻게 기여를 했고, 이제 이거 이 전체 활동을 통해서 배우고 느낀 점 뭐 이런 것도 포함을 하고, 그 다음에 청년모 인터뷰 섭외 과정 하고 뭐 이런 것들도 이제 별 이제 조마다 다 다른 경험을 했겠지. 어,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이제 전체를 다 자세하게 쓸 수 있도록 하고, 그 다음에 허클베리 핀도 뭐 이게 사실 청년물도 그렇고 허클베리핀도 그렇고 하루에 끝나는 건 아니잖아요. 우리가 가기 전에 많은 일들을 활동을 했고, 그 다음에 실제 뭐 활동 일자에는 또 나름 내실 있게 이제 했고, 갔다 온 다음에 또 이제 한 내용들이 있지. 그래서 선생님이 이제 활동 전, 실제 활동, 활동 후 항상 이렇게 썼고, 그다음에 똑같이 개인별 역할 개별화 시켜야 되니까 팀에 기여한 내용, 배우고 느낀 점 이렇게 해서, 그리고 이제 우리는 어, 진로탐험대 활동할 때 어, 또 보고서도 썼어, 그치? 그리고 이제 발표회도 했고, 이렇게 애들 피피티 이제 만들어가지고 나와서 이제 했지. 그러면 개인별 역할이 다 또 있을 수 있겠지? 어, 허클베리핀 실제 활동뿐만 아니라 보고서 할 때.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잘 이렇게 어, 길이는 상관없으니까 이렇게 쭉 엔터키 치면서 많이 쓸 수 있도록 하고, 이제 이거는 진로 활동 이제 전체지. 일 년 동안 한 자신의 노력인데, 어, 선생님이 그래서 활동 몇 개를 정리해 봤어. 이런 것들. 그래서 이렇게 일 번부터 팔 번까지 쭉 읽어보고, 어, 자기가 진로 활동에서 이제 쓸만한 포인트들이 있나 잘 생각해보고 이런 것들을 작성을 해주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기타 여기 없었던 이제 것들 중에 진로 활동과 관련된 거 선생님한테 적어주세요 하는 부분은 이제 여기에다가 이제 적어주면 될 것 같아. 또 읽어보고, 자, 그 다음에 자율활동이야. 이제 자율활동은 쉽게 얘기해서 뭐냐면 학교 우리 생활을 하면서 어, 있었던 모든 행사에 대한 너희들의 경험을 쓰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가장 큰 개념이죠, 어떻게 보면. 그래서 어, 자기가 이제 학교 활동을 하면서 어, 수행한 노력과 활동, 참여도, 의욕, 태도 변화, 깨달음, 얻게 된 가치, 이제 이런 것들을 쓰는데, 여기 오면 좀 감이 올 거야. 뭐 학생회든 기숙사든 학급의 일 인 일역이든 뭐 모든 활동이 이제 다 여기에 포함이 되는 거지. 물론 진로는 이제 위에다 넣어야 되겠지만, 음. 그래서 이제 뭐 학급 회의에 있었던 일, 뭐 이렇게 체육대회, 현장 체험, 수련활동, 어, 무주사랑 마을 탐험대 이런 것들이 다 자율활동에 속해. 어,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뭐 기본적인 컨셉은 진로활동하고 똑같은데 선생님이 이제 굵직굵직한 활동들은 따로 빼놨어. 그래서 우리가 이제 지리산 수련활동할 때 선생님이 이제 교과 연계랑 같이 해서 탐구 보고서 발표를 했잖아요. 이것도 이제 자기 역할이 있겠지. 한 내용이 있고. 그럼 아주 좋은 내용일 거야. 음, 다른 학교들은 뭐 성폭력 특강, 어, 성폭력 예방 특강을 듣고 뭐 뭔가를 느꼈다, 뭐 어, 이렇게 자기주도 학습 특강을 듣고 다 이런 내용이거든. 근데 이거는 너희가 주도적으로 한 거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쓰면 아주 좋지. 그리고 지리산 수련활동, 어, 이건 뭐냐면 이거는 이제 지리산 수련활동이라기보다는 수련활동 하기 전에 우리가 탐구보고서 한 내용이야. 그리고 발표한 내용을 여기다 쓰고, 어, 지리산 수련활동은 실제로 수련활동 가서 너희가 이제 식사조를 짰잖아, 우리가. 뭐 그 전에 준비 식사조 하기 전에 이제 아주 사소한 걸 써도 돼. 식사조 할 때 전에 이제 자기가 한 일, 그 다음에 어, 실제로 이제 수련활동 하면서 이제 식사조 안에서 한 일, 그리고 아니면 개인적으로 자기가 산에 올라가면서 있었던 것들, 뭐 이런 것들을 쓰면 되고, 그다음에 체육대회. 뭐 체육대회는 이제 자기가 이제 참여한 종목, 그다음에 활동 내용, 기여한 부분, 뭐 이런 것뿐만 아니라 뭐 응원을 한 거, 아니면 뭐 학생회로 활동을 뭐 강당 정리하고 이런 이제 이런 것들, 모든 것들 생각나는 거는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되고, 그다음에 향로봉 축제. 뭐 축제도 이제 하루만 한 건 아니지. 우리가 음, 학급 이제 장기자랑 또는 개인별 장기자랑 하면서 그 전에 준비했던 것들, 또 학급을 위해서 이제 노력했던 부분, 뭐 예를 들어서 뭐 음원 파일을 만들었다거나 아니면 뭐 대본을 만들었다거나 뭐 이런 것들, 개인별 역할이 이제 드러나면 좋을 것 같아. 그 다음에 학급 임원, 실장, 부실장, 서기, 총무 이런 것도 있고 일 인 일역도 다 있지. 그래서 이제 자기가 일 년 동안 맡은 역할, 그 다음에 이제 학급 운영에 기여한 부분을 모두 적으면 되고, 그리고 이제 기존의 역할 말고 선생님이 이제 자기가 음 이렇게 뭐라고 할까, 주도적으로 새로 하고 싶은 일이 있으면 선생님이 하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런 이제 이런 것들도 선생님이 기억 못하는 거 꼭 쓸 수 있도록 하고, 뭐 예를 들어서 어떤 친구들은 정기고사 예상 문제 출제도 했고, 그 다음에 칭찬카드, 칭찬카드 관리한 친구도 있고, 어, 이런 경우를 쓰면 되고요. 그 다음에 학급 단합대회 우리 했었지? 어, 학급 단합대회하고 그 다음에 학급 회의, 학급 행사, 이때 이제 자기가 한 역할 있으면 쓰고, 그 다음에 아니면 이런 것도 좋아. 회의 과정에서 어떤 아이디어를 내서 그게 채택이 됐거나 채택되든 안 되든 이제 학급을 위해서 이제 건의하고 발언해서 이제 어떤 결과를 얻었는지 이제 이런 걸 써도 되고, 그 다음 각종 교내 대회하고 참여 내역 및 특기사항. 이제 이거는 선생님이 아까 봤던 이제 참고 파일의 주요 활동 내역, 그러니까 아까 음 선생님이 참고자료에 보면 여기 이제 대회도 몇 개 이제 거의 추려놨거든. 뭐 자유탐구 축제라든지 아니면 대회는 아니지만 올빼미 독서교실, 뭐 스팀 영상제 이런 것들을 썼거든. 근데 어, 교과 선생님이 안 써주면 선생님이 써줄 수 있으니까 어, 여기에서 이제 본인이 참여한 대회, 물론 대회 상은 이미 들어가 있기 때문에 상을 쓸 필요는 없고, 어, 선생님이 써주고 싶은 부분은 대회를 어떻게 준비했고 그 대회를 통해서 이제 성장한 이제 부분을 써줘야 될 것 같아. 어, 그 다음에 학급 내 교내에서 자체적으로 계획해서 활동한 내용, 내용. 이건 이제 앞에 위에 나와 있지 않은 내용들, 이제 학교 활동하면서 뭐 학생회, 기숙사 모두 포함하는 거야. 그래서 이제 뭐 예를 들어서 학생회 임원 선거 활동, 소견 발표회, 이거는 뭐 당선 여부하고는 상관이 없어. 자기가 이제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이제 한 거니까. 그리고 뭐 임원 수련회 이런 것들을 꼭 빼먹지 말고 쓸 수 있도록 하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이건 기타지. 어, 여기에도 안 나와 있는 것들, 자기가 이제 주요 활동한 거, 무주사랑 마을 탐험대라든지 아니면 이런 것들을 쭉 이렇게 써주면 될 것 같아. 그 다음 봉사활동으로 넘어갈게. 어, 봉사활동은 사실은 너희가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청소년 수련관에서 몇 시간 했다 이런 것만 쓰고, 지금 이, 삼 학년은 봉사활동 특기사항을 쓰게 돼 있어, 이렇게. 근데 일 학년은 봉사활동 특기사항을 쓰는 날이 아예 없어졌거든, 이번에. 근데 이렇게 쓰라고 한 이유는 뭐냐면, 어, 봉사활동 특기사항란은 없어졌지만 이 내용을 다른 부분에 쓸 수도 있거든. 이제 아까 이제 행동특성 종합발달상 이따 얘기했겠지만 거기다도 쓸 수 있기 때문에 다 쓸 필요는 없고, 어, 이걸 보면 개인적으로 한 봉사활동 중에 일회성이 아닌 꾸준히 했던 봉사활동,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양로원에 일 년 동안 열 번 이상 가서 계속 봉사활동을 한 거지. 그러면 이제 거기에 대해서 스토리가 만들어지겠지. 그럼 이런 부분은 여기에 없어도, 봉사활동 특기사항이 없었어도 다른 부분에 쓸 수 있으니까, 이제 꾸준히 한 친구, 한 곳에서 아니면 뭐 장소는 바뀌었지만 노인분들을 위해서 이제 봉사활동한 게 이제 일관성이 있는 친구들은 이렇게 써주도록 하고, 이제 아닌 친구들은 그냥 비워놔, 비워놓으면 될 것 같아. 이건 다 안 써도 되고. 그 다음에 독서활동이지. 독서활동도 이 학년하고 삼 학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간단하게 책에 대한 내용이나 느낀 점을 쭉 쓰게 돼 있는데, 일 학년은 좀 편해진 게 어, 도서명하고 저자명만 쓰면 돼. 예를 들면 이렇게 공중근의 오쿠다 히데오, 이렇게 꿈꾸는 다락방 이지성 해서, 어, 선생님이 일 학기 때 너희 독서 내용 안 받은 것 같은데 일 학기하고 이 학기 나눠서 이렇게 이제, 어, 읽은 책 있으면 써주면 되고, 음, 그리고 여기는 쭉 읽어보도록 해, 이렇게. 음. 근데 이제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음, 교과, 담당 교사 기록하고 공통적인 것은 담임교사 기록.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 내가 예를 들어서 이기적 유전자를 읽었다. 그럼 이건 생명과학 쪽이지. 그러면 이거는 이제 선생님이 써줘도 되고 이제 훈민쌤이 써주셔도 돼. 근데 어, 중요한 건 중복이 되면 안 돼. 그러니까 훈민쌤이 써준 거 생물 쪽 독서에도 어, 이기적 유전자가 들어가 있고 공통과학이겠지. 선생님이 써준 거에서도 이기적 유전자가 들어가면 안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어, 선생님한테 부탁하든 각 교과 담당 선생님한테 부탁하든 한 분한테만 부탁하도록 하고 어, 그다음에 조금 교과랑 연관이 됐다라고 하면.